컬렉스.
You and King step side, 오케이?
나 빠진다.
네.
너가 가운데 너나?
어, 내가 가운데. 내가 템맨 안 해?
은근히
아니, 제가 이거는 수현형 나가는 거지. 아, 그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두두둥 둥 두둥 둥 두둥 둥 두둥 둥 둥 one, two, three, four. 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 아니야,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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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없어. 아, 없어? 슬라이딩 끝이야. 슬라이딩하고 나 앞동 나가고 토마풍차에서 너가 나 돌려줘야 돼. 돌려주고 그 다음에 어쩌고저쩌고 수현이 형 스탑.
와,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와.
네.
오.
어. 저희 볼일 하겠 보겠습니다. 파이팅. 좀 이따 만나요.
헬스킹님, 리더님은 진짜 주무시네요.
네.
주무셔보세요.
네, 진짜 주무세요.
<laughs> 그럼 보통 몸 푸실 때 어떻게 많이 푸세요?
보통은 일단 몸을 제일 편안하게 해야 돼서 일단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하죠.
오늘 컨디션 좀 어떠신가요?
저 오늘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비보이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 그래도 한 십, 한 십칠 년 된 것 같아요.
십칠 년이요?
네.
어, 선생님 이번 대회가 좀 어떤 의미가 있어요? 선생님한테?
어, 저한테 일단은 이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라는 대회 자체가 일단 국내 대회에서는 거의 가장 커요. 그래가지고 매년 정말 우리나라에서 쟁쟁하다고 하는 팀이 나오는 대회고, 이 대회를 본선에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제 그 팀은 우리나라에서 영향력이 있다고 인정받는 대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대회. 저한테는 이제 어쨌든 몇 번 나왔으니까는 좀 익숙하다면 익숙할 수도 있는데 항상 좀 긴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런 대회는.
음. 긴장 어떻게 푸세요, 보통?
푸는 거? 아, 힘들더라고요. <laughs> 옛날에는 진짜 어떻게 해도 안 풀렸는데 그냥 지금은 뭔가 어떤 이런 마인드 컨트롤을 해서 정신을 차라리 놔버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대, 오, 무대에 딱 올라가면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뭔가 자꾸 생각을 하니까 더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냥 오늘의 나를 믿자 뭐 이런 마, 마음으로 그냥 합니다. 긴장된 채로.
네.
네.
빵일. 어, 뭐 벌써 이렇게 많이 받았어?
리더님,
어, 빨개서 가리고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어, 우리 어디 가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방금 잠이 들어서
네.
아, 웜업 존이라고 있대요. 비보이들 몸 풀라고 여섯 번째 배틀까지 팀 와서 대기하라고, 아니, 와서 몸 풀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음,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매드문님, 이 동료들 하는 거 보면은 무슨 생각하세요?
네. 몸 풀 때요?
네.
몸 풀 때 보면은 사실 진짜 아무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거 집중하느라 바빠가지고 예선전 때는 보통 이제 다 같이 합을 맞춰서 하거나 그런 거는 없으니까 그냥 보면서 그냥 각자 몸 상태 체크하고 뭐 사실 자기 것만 생각하느라고 <laughs> 자기 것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 몸 상태는 좀 어떠세요?
어, 제가 비가 오면은 완전 몸이 이렇게 다운이 돼가지고 몸 상태는 안 좋, 몸은 좋은데 컨디션이 좀 많이 다운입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사실 비보이들이 그 춤출 시간이 아니어가지고 이따가 좀 저녁쯤 돼야지 좀 몸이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한 번씩.
어떠셨어요?
네.
배틀 하셨는데.
아, 몸이 지금 감기 몸살이라서 계속 한 일주일 전부터 약 먹고 했는데 아, 몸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너무 화납니다. 너무 무겁고 디테일하게 몸을 못 느꼈고 이게 뭔가 어쨌든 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느끼기에 너무 못한 것 같아서 어, 지금 굉장히 좀 어, 그런 상태입니다. <laughs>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리더님.
예.
예선전 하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clears throat> 제가 요즘에 기침 감기입니다. 한 네 번을 깼어요. 그래서 잠을 거의 못 잤다고 봐도 되는 그런 올해 최악의 컨디션인데 좀 에너지가 덜 나와서 좀 무섭습니다. 본선은 올라갈 수 있을지, 올라가면 잘할 수 있을지 무섭고, 아이들이 잘해준 분들은 또 잘해준 것 같아서 또 고맙고, 일단은 조금 많이 쉬어야 될 것 같다는 그런 <laughs> 생각이, 그런 바람이 엄습해 오고 있습니다.
몇 년 되신 거예요? 비비를 하신 지?
비보이 한지는, 비보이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토마스랑 windmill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비보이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다고 보면 되고요. 고등학교 삼 년 하고 이제 이십 대 십 년, 이제 삼십 대 십 년이 벌써 확 가서 이제 제 나이가 되었네요.
그럼 어떻게 하다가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이게 맨 처음에는 대중매체, 저희 때는 이제 대중매체 영향으로 춤춘 시작한 경우가 많아요. 이제 뭐 젝스키스라던가 에이치오티, 웨이브 같게 하시 이런 거,
음. 오.
재진이 형, 뭐 우혁이 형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 이제 따라하고 이제 어? 눈이 번쩍하고 이제 필 받고 따라하다 보니까, 예, 또 이제 문화가 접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럼 원래 지금 본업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본업은 팀 꾸리는 거를 본, 거의 본업이고요. 부모님 사업 좀 도와주는 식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수익 구조라든지 약간 생계 유지가 좀 괜찮은 편인가요?
네. 네. 쉽지는 않지만 일단 개인 멤버들이 각자 이제 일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공연을 한다거나 했을 때 조율을 해가지고 예, 유지를 잘하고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비보이가 코로나 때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그럴 땐 좀 어떠셨어요?
그때 저희는 느슨해지지 않았던 게 좀 기회를 잘 탔던 것 같아요. 저희는 연습을 그냥 했거든요. 연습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아마 매드분이나 저나 멤버들이 이제 모인 날은 꼭 모여서 그냥 그냥 쳤는데 그 그냥 그냥 쳤던 게 오히려 이제 좀 마음을 비우고 하다 보니까 늘었던 기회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언, 코로나 때 이제 또 언제 코로나가 풀리려나 미래를 보장을 못 했는데도 저희는 그냥 했어요. 했는데 이제 그 다음 연도부터 이제 행사가 열리더라고요. 예, 그때 열심히 했습니다.
비보이 분들이 보통 이제 리더님 같은 경우는 전문적으로 하시지만 좀 취미로 많이 시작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면 그분들이 전문적으로 다시 가기 위해서 좀 생계 유지? 이런 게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
이제는 그런 생각이 우리 저희 어렸을 때나 저희 어른들 때 생각이 여태까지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그게 틀려, 다르다가 아니라 틀렸어요.
음, 음,
예. 얼마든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유지할 수 있고 지금 비보이 현역이 있는 사람들도 다시 직장을 해도 유지를 마음을 먹은 만큼은 다 돼요. 그리고 취미로 시작을 해도 취미를 열심히 하면은 프로가 됩니다.
음,
<laughs> 예. 자, 자기 마음이지 어떤 직업 때문에 방해가 되는 거는 그렇게 생각할 때는 이제 지난 것 같아요. 예.
음.
예. 저희 팀원들도 회사원 있고 가게도 차리고 예, 필라테스 강사도 있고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못할 게 없습니다.
두 분은 어떤 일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지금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어,
네. <laughs> 그거 하면서 비보이 하면서 둘 다 하고 있어요. 투잡으로.
어, 저는 이제 학교, 중학교에서 예술 교육도 하고 이제 학원에서 이제 비보이 클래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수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 병행하면서 하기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그래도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거는 누가 주신 건가요?
아, 이거 팬분이 주셔가지고요.
오,
노도탕 충전하라고 비타민 일일이 다 하나씩 해주셨다고 해서 감사한 마음에 사진 찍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이런 거 받을 때마다 기분이 어떠세요?
어, 일단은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이렇게 춤추면서 어떤 응원을 받아본 적이 거의 없는데 약간 내 존재 자체, 내가 또 춤을 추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 사람이 있다는 게 정말 인생의 큰 기쁨입니다.
음, 음. 팬은 언제부터 이렇게 좀 많이 생기셨어요?
팬은 이제 이 친구가 비보이 매드문이라고 작년에 이제 제이티비씨에서 한 쇼다운이라는 그 프로그램에 나갔어요.
음,
그 뒤부터 사람들이 방송 보기 시작하면서 이제 저희 팀도 주목하게 돼서 생기게 됐습니다.
음.
예. 제가 좀,
<laughs>
제 좀 영향이 있어요.
네.
작년에.
음,
작년에 그 시흥에서 제가 베지타 형이랑 나갔는데 그때가 이제 한참 팬덤 문화가 막 만들어질 때였거든요. 이제 브레이킹 씬이. 근데 그때 이제 베지타 형이랑 저랑 나가서 좀 잘했거든요. 그때. 그때 베지타 형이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외계인 같은 걸 하셔가지고 갑자기 저희 쪽 저희한테 관심이 엄청 많이 그때 가져주셔, 가져주시면서 그때부터 저희 팬덤이 조금 이제 팬분들 많이 생긴 것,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팬분들이랑 좀 기억에 남는다 싶은 그런 에피소드가 있나요?
팬분들이요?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아요.
너무, 너무 입 발린 소리 같았나?
아니 아니 맞아, 사실이야, 진짜 사실입니다.
<laughs> 이거 누가 주셨어?
이거 양콩류.
아, 진짜?
오, 바나나.
아, 받으라는 거구나.
바나나는 이 포타슘, 칼륨이 많아서 붓기 빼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먹으면 이따가 몸이 좀 가벼워질 수 있죠. 그런 이제 <laughs> 마인드를 먹습니다. 아, 진짜 바나나. 호두인가?
네. 참여자들 발표한다 했거든요. 결과 발표한다고 했는데 여기 계셔도 되는 거예요?
네. 네, 여기 있다고 떨어지진 않아요. 네.
맞아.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같은, 같은 마인드신가요?
저요? 뭐, 네. <laughs> 일단 밥은 먹어야죠.
한국인은 한국 음식을 먹어야죠. 다른 걸 먹고 몸쓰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그 멘트 생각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요, 그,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한국인은 몸쓰기 전에 한국 음식을 먹읍시다.
캠페인, 캠페인.
우리 서브웨이 같은 데서 사라다 이런 거 먹으면서 난 점심을 먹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그거는 먹은 게 아닙니다.
아, 그럼 베지터님 삼시세끼 다 한식으로 챙겨 드세요?
네, 무조건 네 번까지는 먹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측근이신데 항상 한식만 드시나요?
네. 저는 왔다 갔다 합니다.
아니, 베지터님.
아, 베지타님이요?
네.
아, 예, 거의 한식? 아니, 거의 그러니까 외국 가도 한식을 먹습니다. <laughs> 외국 대회를 나가도 한식당을 찾아서 먹는데 근데 신기한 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외국의 한식이.
음,
네, 어, 잘하더라고요. 놀랬습니다.
브라보님, 이번에 참가 못하게 되셨잖아요.
네. 네.
마음이 좀 어떠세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제가 전주 그랑프리를 거의 팀 들어오고 나서는 계속 나갔던 것 같은데 예, 구경을 하는데 막 재밌는 것도 있으면서도 이렇게 관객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구나 느끼면서 무대 위에 없다는 게 되게 아쉬워요. 막 나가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막, 막 제 모습 막 그려지기도 하면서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재밌기도 하네요. <laughs>
완전하게 회복할 수 있는 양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진짜? 안 하고 나중에 자연 치유한 다음에 운동하고 생각해.
그게 낫대. 젊, 젊어서.
혹시 그럼 비보이 하시다가 부상 입으신 거예요?
네.
음.
하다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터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비보이 뛰실 수 있는 거예요?
뛰어야죠. <laughs> 뛰어야죠, 뛰어야죠, 해야죠. 음, 하고 싶어요.
음. 아, 그러면 이거 플라톤 크루 하시는 거 같이 보신 거예요?
네, 오늘 플라톤 하는 거 저 봤어요. 오늘 모든 배틀 다 봤습니다.
어떠셨어요?
잘했죠? 아, 무조건 올라가야죠. 못 올라가기만 해 아주. <laughs>
제이님, 올라갔나요?
네.
플라톤 크루?
네, 팔 강 올라왔습니다. 첫 번째 배틀이에요.
아, 첫 번째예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조금 긴장돼요.
<laughs>
여러분은 잘 보이는데 저는 안 보여요.
선배님, 저 이제 첫 번째 경기인데 마음은 지금 어떠세요?
어, 살짝 떨리기도 하는데 잘 해야죠. 네, 지금 뭐 긴장도 되지만은 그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예선전 때 좀 어떠셨어요?
예선전 때 좀 너무 좀 이른 시간에 좀 춤을 춰가지고 좀 몸, 몸이 안 풀린 상태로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좀 긴장을 더 했다고 해야 되나, 몸이? 예, 그랬는데 지금 좀 어느 정도 살짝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신 것 같은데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라톤 크루!
I just wanna feel good.
Excuse me?
플라톤, 아이, 플라톤, 홀,
자, 자, 플라톤에 맞설 아주 멋진 크루를 한 팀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아티스트리!
본격적인 첫 번째 배틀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대에 계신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좀더 큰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준비됐습니까? 오케이, 디제이 디제이 Rex, Let the battle begin!
전주비보이그랑프리 팔 강전 그 첫 번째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네 번째 라운드입니다. 그랑프리 오늘 팔 강전 첫 번째 배틀 아티스트 vs 플라톤 결과입니다. 카운트다운 삼, 이, 일. 아티스트리 goes next round. 플라톤입니다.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이름 말씀하시고 아, 받아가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행이다.
하겠습니다.
바로
리더스
일단 이 층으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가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Thank you. 그래. Thank you. 그래도 결과는 예. Let's go.
덴맨을 위하여. 아, 오케이. 덴맨을
위하여. 저희 일단은 올라가서 옷을 갈아입고 다시 내려오면 됩니다. 네. 네. 올라가서 일단 저희 이 층 대기실이요. 가서 옷 갈아입고.